샬롬 친구들, 사도신경으로 우리 10월 18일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전심으로 주를 기뻐하며 주께 나아갑니다. 전심으로 주를 자랑하며 주를 찬양합니다. 전심으로 주를 기뻐하며 주께 나아갑니다. 전심으로 주를 자랑하며 주를 찬양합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나의 찬양을 받아주세요. 나의 왕, 나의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전심으로 주를 기뻐하며 주께 나아갑니다. 전심으로 주를 자랑하며 주를 찬양합니다. 전심으로 주를 기뻐하며 주께 나아갑니다. 전심으로 주를 자랑하며 주를 찬양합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나의 찬양을 받아주세요. 나의 왕, 나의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나의 찬양을 받아주세요. 나의 왕, 나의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잡아봐라. 친구들, 술래잡기 알아요? 알죠? 그러면 술래가 눈을 이렇게 가리거나 눈을 감고 하는 술래잡기는요? 술래가 이렇게 눈을 감고 보지 않고 막 도망다니는 친구들을 찾아야 하는데 다른 친구들이 박수를 쳐주거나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하는 소리로만 듣고 도망다니는 친구들을 잡아야 해요. 쉽지가 않죠. 보지 않고 막 뛰어다니고 여기저기 도망치는 친구들을 잡기는 엄청 어려워요. 우리는 걸어 다닐 때 눈을 많이 의지하기 때문이에요. 보지 않고서는 앞에 길을 가기가 쉽지 않아요. 눈이 보이지 않으면 길을 찾기가 어려운 것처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기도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시편 말씀을 계속 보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 시편 37편도 다윗이 지은 시예요. 오늘 다윗이 지은 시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어요. 너의 길을 하나님께 맡겨라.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다. 오늘 이 말씀의 뜻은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요. 오늘 하루 열심히 지내면 내일이 오고 또 내일을 잘 지내면 모레가 되고요. 이렇게 미래를 향해서 걸어가요. 다윗은 이런 미래의 길을 하나님께 맡기라고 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따가 저녁에 그리고 내일 더 나아가서 내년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전혀 몰라요. 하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시죠. 알 수 없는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그런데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이라고 오늘 말하고 있어요.
자기 마음대로 하는 사람이 더 편해 보이고 좋아 보이고 어쩔 땐 칭찬도 받는 것 같은데요? 지금은 구름에 가려진 해처럼 보이지 않아서 없는 것도 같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께서 낮에 쨍쨍 빛나는 햇빛처럼 나타내시고 빛나도록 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야 해요. 친구들, 정말 정말 아끼고 소중한 장난감을 화장실 갔다 오려니까 잠시 맡아줘 해본 적 있어요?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리기 전에 장난감 선생님께 맡긴 적 있죠? 엄마나 아빠 또는 선생님께 맡기면 걱정이 되질 않지만 동생이나 친구한테 맡기려면 동생이나 친구가 이걸 가지고 놀다 장난감을 망가뜨리면 어떡하지? 아니면 친구가 이거 갖고 싶어서 나한테 돌려주지 않으면 어떡하지? 걱정이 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최고로 든든하신 하나님이셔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할 수 있을까요? 기도를 통해서 할 수 있어요. 하나님, 제 모든 것을 부탁드려요. 하나님께 다 맡길게요. 인도해 주세요. 기도하면 돼요. 전도사님이랑 한번 같이 해볼까요? 하나님, 제 모든 것을 부탁드려요. 하나님께 다 맡길게요. 인도해 주세요. 잘했어요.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면 우리 친구들의 하루하루 하루 미래를 하나님께서 멋지게 인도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로 물어보면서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어요. 하나님, 오늘은요, 무엇을 할까요? 하나님, 제가 지금 이렇게 할까요? 저렇게 할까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라 라고 소리로 답해 주시진 않겠지만 이렇게 매일 하나님께 묻고 의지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데, 이걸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는데 지혜를 주셔서 알게 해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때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과 착한 행동을 하늘의 해처럼 반짝반짝 빛나게 해주실 거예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하나님께 맡기는 것에 대해 배웠어요. 다윗은 오늘 시편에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고 하셨어요. 기도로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분당 오륜교회 미취학부 친구들 되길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께 맡기는 것에 대해 우리가 말씀을 들었어요. 다윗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기라고 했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신다고 했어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로 항상 하나님께 의지하고 맡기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해와 같이 반짝반짝 빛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